매콤달콤 떡볶이.
안녕하세요, 시저입니다. 오늘 제가 매콤달콤 떡볶이를 해보겠습니다.
어제 티비를 봤는데 말이야. 남자 요리사가 나오더라고.
그래?
음, 얼마나 멋있어 보이던지. 난 요리 잘하는 남자가 제일 좋더라.
좋아. 캐스가 좋아하는 떡볶이를 만들어보자. 친구도 도와줄 거지? 어떤 떡볶이를 만들어볼까?
도와줄 거지?
치즈 떡, 치즈 떡, 떡볶이.
음, 치즈 떡볶이를 만들, 간단하게 치즈 떡볶이를 만들까?
치즈 떡볶이, 치즈 떡볶이. 자, 떡볶이 이 인분 분량의 양념장을 만들어볼까? 물, 고, 고춧가루,
고춧가루. 고춧가루 넣자. 설탕 넣자.
다짐, 설탕, 물엿, 다진 마늘,
아, 빈치가 요리 안 나와요. 다진 마늘 넣어.
물엿,
물엿 넣어.
고추장.
고추장 넣어.
마우스를 꾹 누르고 화살표를 따라해봐.
먹으면 되지.
좋아, 매콤달콤한 양념장 완성! 으쌰! 이번엔 재료를 손질해볼까? 손을 깨끗이 씻고 칼은 조심해서 다루기. 어묵.
음, 어묵 다져.
떡. 물에 담가두면 떡끼리 달라붙지 않고 굳은 떡은 쫄깃해져요.
귀엽게 이것 좀 해볼까?
양파,
대파.
양파, 양배추, 당근, 음? 예쁘게 잘 썰었지? 이제 본격적으로 떡볶이를 볶아보자.
클릭.
참, 불을 다룰 때는 조심조심. 치즈,
아, 아, 물부터 넣으라고?
떡볶이 채소.
알겠어. 빈치야, 기다려줘, 좀만.
처음엔 센 불로 끓여줘.
클릭. 어, 양념장 넣어야, 양념장 넣어야 되지.
양념장.
볶아주기.
지글지글 끓여주자. 떡볶 치즈, 떡볶이 떡.
넣어. 아이, 이거, 이거 잘해야 돼. 소용. 바싹.
떡이 잘 익었는걸?
나 또 잘 익었다고?
다음엔 채소, 채소.
채소. 아, 진짜 힘드네. 아, 진짜 힘들어. 뽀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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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샵.
오, 예!
됐다.
진짜 맛있겠지? 치즈, 치즈.
초심이.
약한 불로 줄이고 국물이 쫄아들 때까지 기다리자. 재료의 양념이 배어 더 맛있어져.
됐다.
<laughs> 아주 잘했어요. 보기 좋아야 먹기도 좋다는 말씀. 예쁜 그릇에 담아야지.
이거 해. 나 파란색 좋아하고 하트.
좋았어.
완성.
위에다 뭘 뿌릴까?
파슬리. 뿌려, 뿌려.
쫄깃한 치즈 떡볶이. 이제 출발해볼까? 기대된다.
아, 빈치야, 너 여자친구니? 여자친구가 주는 거구나.
치즈 늘어나는 것 좀 봐. 진짜 맛있겠다.
<laughs> 테스를 위해 만들었어.
어머, 고마워. 빈치부터 먹어봐.
언제까지 먹은 거니? 야, 빈치야, 언제까지 먹은 거니? 아, 몇 분이나 지나도 계속 먹네요. 이걸, 이걸 더 줘야 되나?
어허, 둘이 사이 좋은걸.
아, 도토리 박사다, 도토리 박사.
아, 박사님.
박사님.
아, 도토리 박사.
<laughs>
좀 할아버지 같다. 뭐야, 끝이다? 끝이다. 끝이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 안녕.